힘을 이게 너무 빨리 뺀다고 이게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까 제가 계속 해봤거든요.
조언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잠깐 끊, 끊고 가면 안 돼요?
화이팅!
<laughs>
저기 오시네요. 에코왕마마 납시오.
오늘 뭐 하면 되나요?
피디님 오늘 뭐예요?
오늘은 저희가 이 전기를 발전하는데 상당히 많은 에너지와 자원을 소모하는데 핸드폰에 지금 몇 프로 있나요?
그렇죠. 이십칠 퍼센트 있습니다.
네, 요거를 나의 스스로의 힘으로만 완충을 시키는 미.
백 퍼센트까지요?
네.
제가 알아서 하는 건가요? <laughs> 구걸이라도 해야 되는 건가?
상당히 하셔도
우리 회사에 그거 전기 있지 않나요? 그 자전거
아, 맞아요. 일, 맞아요. 일 층에 전기자전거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작동, 작동 되나요, 근데?
그걸 그거 예전에 제가 한번 해봤는데 되는 것 같긴 해요.
아, 아, 그래요?
예. 한번 그러면 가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풀 세팅 하셨네, 풀 세팅. 마라톤.
<laughs> 빵부터 먹어.
<laughs> 운동하면서 먹는 게 가능합니까? 네?
<laughs> 오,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진짜 대단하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생각보다 쉽게 끝나겠는데?
뭐 운동 내고 좋네.
멀티플레이어시네.
<laughs> 살 찌고 살 빼고.
먹으면서 운동하고 마시고
<laughs> 빨리 돌, 어, 삼십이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빨리 돌리면 많이 되는 건가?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검색 좀 해봐. 어? <laughs> 근데 엄살이 아니고 <laughs> 햄스트링 아픈 느낌이야. <laughs>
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잤다, 드디어. 아, 근데 다리 아파, 이제.
이제 밥을 먹으러 갈까요? 아니면
지금, 지금 가면 안 돼. 매니저!
지금 가자.
매니저!
지금 가시죠.
지금 가시죠.
예.
아이고, 아, 오, 오전은 못 하겠습니다, 더 이상.
밥 먹고 오죠, 우리. 지금 몇 퍼예요?
삼십오 퍼센트. <laughs> 한 십 퍼센트 떨어진 것 같은데, 거의? 아까 사십사 퍼센트 하고 밥 먹으러 갔는데 삼십오 퍼센트.
진짜 쓰는 건 순식간이네요, 이거.
별로 많이 쓰지도 않았어. 십 퍼센트 떨어지고 <laughs> 마음이 아프다. 밥 먹고 왔는데 힘이 나는 게 아니라 <laughs> 힘이 빠져.
그만하고 싶으실 때는 언제든지 찬스를.
찬스 한번 쓸까요? 사십 퍼센트까지 할까?
음, 사십 퍼센트까지는 가죠, 사십 퍼센트까지는.
사십 퍼센트까지는 제 힘으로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찬스, 찬스! 한번 섞으세요. 찬스를. 무거운 찬스? 배터리 모래주머니 오 퍼센트 찰 때까지? 어? 내가 또 이거 하기 전에 계속 다리가 무겁다 그랬잖아. <laughs> 이거를 딱 차는 순간 온 다리가 다 아파요. 아, 너무 힘들어.
굳이 친환경 활동이 이거밖에 없을까? <laughs>
<laughs> 지난, 어, 사십오 퍼센트! 자, 사십오 퍼센트예요. 저 찬스 또 쓸래요. 동료 찬스!
오!
프로님 지금 관운동 일 층으로 잠깐 오실 수 있으세요? 쓰시고 본인 목표를 정하고 그걸 하셔야 갈 수 있어요. 몇 프로?
칠십?
칠십?
예, 칠십 퍼센트까지 할게요. 아, 아, 많은 거야?
칠십. 다 들으셨죠? 칠십 불 제 동료 역시. 내가 동료를 잘 골랐어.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플라스틱 들고 오셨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떡하니. <laughs> 그러게요. 혼내는 것 같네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오엔지 프로세스 엔지니어링 팀에서 일하고 있는 박재영 프로입니다.
친환경 뭐 활동 같은 거 하고 계신 거 있나요?
빨대 안 써요, 요새.
빨대를 안 쓰세요? 아,
예, 그 요새는 카페에서 빨대 없이 마실 수 있는 뚜껑 같은 거 주니까 빨대는 요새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분리수거는 잘 하나요?
분리수거 엄청 열심히 해요.
아, 그래요? 혼자 사는데도요?
이게 안 하면은 업체가 안 가져가가지고,
네. <laughs> 아, 강제로.
예, 강제로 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를.
아까 제가 거기 앉아있을 때는 계속 죽을 상만 썼던 것 같은데 옆자리 오니까 웃음이 자꾸 나오네요.
동기의 고통이 재밌으십니까, 프로님?
<laughs> 안녕. 이렇게 같이 전기를 만드는데 이렇게 힘들다. 이거를 몸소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일앤가스 플랜트에도 전기 많이들 들어오잖아요.
전, 전기 많이 쓰죠.
많이 쓰죠? 전기 많이 쓰죠. 그 전기를 만들려면 이렇게 가요.
매일을 반성하며 살겠습니다.
네. <laughs> 프로세스 팀은 뭐 또 환경을 생각해서 설계를 바꿀 수가 있으면 그렇게 많이 바꾸는 편인가요?
네. 설계다 보니까 뭐 다 말할 수는 없지만 각 나라마다 이제 그 환경 규제들이 있거든요.
그쵸, 그쵸. 아,
처음에 설계할 때랑 다르게 환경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추가되는 뭐 설비들이나 그런 장치들이 좀 추가가 되죠.
어, 추가가 되는 거예요.
네, 설계하다 보면은.
어, 음. 몇 프로인지 한번 볼까요, 훌륭한 엔지니어님?
놀리시는 거죠?
<laughs> 네, 오십칠 퍼센트!
<laughs>
그럼 제가 양심상 칠십 퍼센트 솔직히 약간 모르고 말씀하신 것 같아서 육십 퍼센트까지만 할까요?
네. 아니, 네.
<laughs> 한번 거절할 줄 알았는데.
<laughs>
너무 좋네요. 천천히 편하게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아, 빨리 가고 싶어요, 끝내고.
<laughs> 둘 중에 하나 선택해보세요. 이, 일한다, 이거 자전거 돌린다.
어차피 둘 다 해야 돼요.
<laughs> 힘을 이게 너무 빨리 뺀다고 이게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까 제가 계속 해봤거든요.
조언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잠깐 끊, 끊고 가면 안 돼요?
화이팅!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몇 프로죠 지금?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너무 좋아.
한번 하이파이브 하고 해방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마스크 쓰고 가. 훌륭한 찬스였습니다. 훌륭한 찬스와 훌륭한 동료. 한 분 더 부르려고요.
그냥 한 분 더 가능해요?
저 잠깐 찬스 아까 거 다시 한번 주세요. 부르고 싶은 동료 부르기. 한 명이 안 써있네요. <laughs> 피디님 잠깐 여기 관훈 일 층으로 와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 피엠님이랑 프로님 모셨습니다. 피엠님 먼저 저기 보고 피엠님 소개 좀 잠깐 해주시죠.
네. 예, renewable 사업그룹의 김구국 피엠입니다. Renewable 사업그룹에서 같이 근무하고 있는 양석준 프로입니다.
어, 근데 잠깐만요.
예.
피엠님 이거 돌리, 돌리시면서 말씀하시...
저야 돼요? 아, 예, 예.
<laughs> 제일 중요한 걸 말씀 안 드렸네.
아, 잠깐.
지금 몇 프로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돌리, 돌리시면 몇 프로인지 나옵니다. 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음, 육십오.
육십오 퍼센트네요.
칠십, 칠십오, 칠십, 육십, 아, 육십팔!
한 육십팔?
아, 숫자가 그게 뭐야, 엔지니어가.
아, 육십, 육십 퍼센트 하겠네. 육십 퍼센트.
육십 뭐야?
육십 퍼센트.
육십, 육십구요? 칠십 딱 맞춰주신 땡으로 칠 땡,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약속해 주셨습니다.
칠 땡, 칠 땡.
오늘 근데 왜 두 분이 같이 오신 거예요?
원래 피엠과 비디엠은 한 몸입니다.
아, 세트인가요?
음.
피디님 평소에 뭐 운동은 하시, 하세요?
아, 예, 등산 좋아합니다.
등산이요? 등산이니까 칠십 퍼센트는 충분히 가능하시겠네요. 등산 이제 하체 운동 아닙니까?
예.
<laughs> 몇 프로? 어, 육십칠 퍼센트 과소평가했나 봅니다. 와, 육십칠 퍼센트까지 가네요.
아이고, 이거 뭐.
<laughs>
묶어 더블로? <laughs>
No no no.
Go go! 더블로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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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그럼.
아, 제가 아까 renewable 사업그룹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신통치 않게 못했어요.
네. 아, 예, 예, 예.
그럼 좀 대신 그룹 설명 좀 해주십시오.
Renewable 사업그룹은 이제 신재생 에너지가 많잖아요.
네. 네네.
뭐, 저희 그룹은 이제 태양광이랑 풍력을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들은 근래 그룹에서 이제 announce한 알이백, 뭐 탄소 배출권 이런 쪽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하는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을 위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리백, 예, 어, 네, 탄소 배출권. 확실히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설명이 좋은데 <laughs> 너무 숨이 차셔가지고 <laughs> 제가, 제가 되게 쑥스럽네요. 너무 숨이 차서.
보는 제가 땀이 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저도요. 생활 속에서 하고 계시는 그런 활동들이 또 따로 있을까요?
최근에 정부에서 이제 그린 뉴딜이라는 얘기들도 이제 나오고 있잖아요.
어, 네네네.
뭐 그린이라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연료원이 들어가지 않는 뭐 태양광 또는 풍력을 위주로 하는 이런 재생에너지를 말하는 거고, 뉴딜이라 그러면은 지역 주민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어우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그런 아이디어?
네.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진행하는 사업인 경우에도 국내가 됐든 또는 해외가 됐든 지역 주민들을 같이 참여시키는 그런 사업 구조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음.
사업 자체 개발에 그런 것들을 녹여 넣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피디님이랑 프로님 오시니까 대화가 되게 깊어지네요.
예.
의미가 있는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오!
어, 미안해. <laughs>
우와!
초과를
칠십일 퍼센트!
초과 달성. 야.
초과 달성. 피디님 뭐 끄떡 없으시네요.
너무 작게 불렀는데?
아, 너무 작게 부르네, 그죠? <laughs> 하고 싶으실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아유, 운동, 운동되고 좋네요.
예. 어, 그쵸, 그쵸. 든든하네요, 피디님.
떨리시는데 이제 <laughs> 멘트가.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힘든 건 없는데.
네. 아, 힘들진 않은데, 뭐, 그쵸. 또 말한 게 있으니까, 그쵸.
힘든 건 없는데. 칠십 넘었는데.
칠십 넘어.
<laughs> 아, 예.
<laughs> 네, 이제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등산, 등산의 힘을 오늘 배웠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네. 우리 몇 프로였지 아까? 찬스 쓰기 전에?
사십오 퍼센트였던 것 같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네, 바로 쓸까요?
응, 바로.
바로? 네, 마지막 찬스.
다시 한번 화이트 파이브! 매니저 찬스!
시동 한번 걸어주세요.
야, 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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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속도 낮춰, 낮춰, 낮춰. 저는, 저는 뭐 이동해도 되나요?
어, 뭐 저기서 잠깐 커피 드시고 계세요.
안 보고 있으면 안 할까봐 보이는 데서 쉬어야겠어요. 다음 편 회의해도 될 것 같아요. 몇 퍼예요?
팔십사 퍼센트요.
좀 분발하셔야겠네요. 컨셉 잡지 마라, 이상한 걸로.
상사 뒷담화는 해도 되잖아요. 성격이 괴랄하더라고.
여기 매니저님 그냥 있으니까 좀 심심해가지고요. 에이, 뭐 다른 건 안 볼게요.
예, 보셨어요? 제 휴대폰 자기 심심하다고 가져간 거? 몸은 힘든데요. 마음은 더 힘드네요. 그만 됐어 라고 할 만한데 그래도.
A few moments later.
보여줘. 와우. 전화. <laughs>
고생했어.
한번 확인해 보시지요.
오, 백 퍼센트. 피디님 이거 백 퍼센트 이제 다 됐으니까 끝난 건가요? 오늘 촬영? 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매니저님.
고생하셨습니다, 에코왕님.
매니저님이 마지막에 다 채워주셔가지고 지금 세 시 오십구 분이에요.
밥 먹은 시간 빼면 한 여섯 시간 했네요.
<gasps> 풀충 이십오 퍼센트였나요, 시작할 때?
진짜 미션 성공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거봐, 있다니까. 아이폰, 아이폰. 아, 감사합니다. 예, 예쁜 티셔츠를 주셨어요. <laughs> 어떤가요? 잘 맞나요?
어, 옷은 맞네요.
반팔 이렇게 <laughs> 한겨울에 십이월인데 반팔을.
십이월인데 반팔을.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에 그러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왕!
에코 왕!